안녕하십니까. 자유와 정의를 지키는 해병이라면은 정의가 말살되고 법을 어긴 지휘관의 잘못으로 해병대 명예가 실추된 입장에서 집회 단상에 올라와 좌파 해병대, 가짜 해병대가 있다는 것을 이제 알았다고 말하는 김흥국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해병대의 목표가 자유와 정의인데 법을 어긴 지휘관을 옹호한다면 현재 복무하고 있는 해병대원들의 희생이 또 일어날 것입니다. 정치적인 중립을 선택해야 한다면 국힘 또는 민주당을 지지하지 말아야 할 것인데 본인은 국민의 힘을 위해 선거운동도 했기에 앞뒤가 맞지 않는 발언입니다. 국민이 원하는 특검을 하여 다시금 해병대의 명예를 찾는 것이 바로 그 일이죠. 오늘 여러 가지로 망언을 한 김흥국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김흥국 사주가 이제 보면은 어떤 사주냐 하면은 경금일주의 밑에 자자 해자축 입장에서 뭐예요? 상식태왕 사주가 되죠. 상식태왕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변하는 어떤 가정이 있고, 또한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뭔가 따라가는 어떤 부분도 있습니다. 해묘미의 자가 도화의 일지도화를 갖고 있고, 일지도화라는 자체는 연애 결혼이면서도 또 부부궁이 그다지 좋지 못한 그런 부분이고, 지금 65 대운에서 64 임술이라는 자체가 오면은 술이라는 자체가 여기에서 보면은 해, 묘, 미의 이제 술이라는 자체가 뭐냐면은 천살이 되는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 자체는 화가 이제 일어나야 하는데 지금 계속적으로 보면은 금수로 흘러갔기 때문에 그다지 운은 좋지 못하다. 운이 좋지 못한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변화를 시킨다. 특히나 이제 올해 경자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가 갑진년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어떤 물이 더 많아져 버리죠. 물이 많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 뭐예요? <clears throat> 흘러간다 라고 이제 알 수가 있고, 또한 상식이라 하는 거는 결과적으로 관을 상하게 하기 때문에 어떤 명예가 이제 실추가 된다. 관이 무너진다는 것은 뭐예요? 관이 무너진다.
결과적으로 관이라는 자체는 명예가 되니까 명예가 실추가 된다. 나서서 말을 할 때마다 어떤 부분이냐 하면은 시기 질투, 뭔가 계속 공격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이 자체 상식태왕이라는 자체는 뭐예요? 자기 말을 노출하면은 계속적으로 공격의 대상이 되니까 말을 하지 않는 어떤 부분이 제일 좋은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에 나서서 말만 하면은 계속적으로 뭔가 명예에 실추되는 얘기만 나타난다. 계속적으로 금수가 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보면은 화가 지금 오질 못하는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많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